이 명제 자체가 참이 돼야 되지.
네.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나왔네?
네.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로
그래프 해석이 되겠죠. 어, 좋아요. 그러면 아, 이렇게 나와 있으면 보기 싫다. 영으로 만들면 그 영은 어떤 의미가 되니까 그래프 해석으로 하면 X축이 돼버리니까.
X축.
어, 좋아 좋아. 그래서 이게 항상 성립한다. 그래프 해석하면 아래로 볼록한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거나 맞닿아 있거나. 그래서 D가 영보다 그래서 사분의 D는 사 케이 제곱 빼기 플러스 맞죠?
작거나 같다. 사 케이제곱 삼 케이제곱 이 케이 빼기 삼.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빼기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됐어요?
네. K 플러스 삼 K 빼기 일 마이너스 삼 케이 일.
그래서 상수 K의 최대 최소, 이건 쉽네요. 정수라는 말이 없지. 그럼 등호가 붙어 있어야지 최소값 최대 최소가 나오겠지.
네.
그래서 large M은 일, small m은 마이너스 삼. 두 개 빼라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실수 없이 잘 하셔야 됩니다.